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 트랩 이제 뭐 드럼 찍고 뭐 몇 가지 더 해볼 텐데 어, 어떤 게 있냐면은 트랩 같은 경우 이제 이렇게 비트를 저번 찍어봤었죠. 근데 뭔가 허전하니까 몇 가지 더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verse라고 치면은 이제 만약에 파, 이게 되잖아요. 지금 여러분이 좀 혼란스러워 하실 수 있는 게 이게 지금 스네어입니다. 저번 주에 나누다 보니까 변했는데, 자, 자 보시면은 지금 피크도 뜨고 있죠. 제가 맨 마지막 단에 limiter를 걸어놔서 지금 스피커를 보호하려고 좀 걸어놨어요. 자, 지금 얘에서 지금 다 배터리잖아요. 근데 배터리인데 얘는 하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네가 뮤트되면, 하나 뮤트되면 전부 다 되죠. 왜냐하면은 같은 악기를 다른 트랙에서 각자 다른 트랙에서 똑같은 악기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곧 다른 트랙이 아니라 같은 트랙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같은 악기를 쓰고 있으니까. 예를 들어 얘 솔로 하면 다 솔로 되는 것처럼 지금 같은 악기를 쓰고 있기 때문에 얘 볼륨을 하나하나 줄여줄 수가 없어요. 여기선 다 줄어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 또 나눠줘야 되겠죠. 자, 근데 이거 말고 좀 더 쓰고 싶어요. 그러면은 새로 이렇게 열어야 되느냐? 그럼 다른 악기 쓰는 거겠죠. 그러니까 원래 있는 악기 얘를 선택을 해주시고 track other same 미디 채널 하셔도 되고 next 미디 채널 하셔도 돼요. 왜냐면 same 해도 채널은 바꿔주실 수 있어요. same, same으로 저는 두 가지를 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뭐 심벌 뭐 하고 하나는 뭐 복수를 해볼까요? 그래서 저는 추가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하나 더 추가해서 지금 얘가 겹치네요. 씨원이랑. 그렇기 때문에 그냥 옆에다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렇게 심벌을 저는 그냥 여기 정박에 찍어줄게요. 지금 어차피 심벌이나 하이햇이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건 없어 보여요. 이것도 이런 거 만들어 보셨을 거예요. 뒤에서 헤이 헤이 거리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loop을 시켜줄게요. 자, 여기다가 옮기면은 자, 네 마디 지나고 여기가 두 마디 지나고 여기가 코러스가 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추가됐을 때 이걸 코러스로 만들어도 되니까 이제 악기 추가하는 것들을 이렇게 좀 해본 거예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배터리를 쓰기 때문에 약간 톤 조정도 가능해요. 제가 그때 플러스 마이너스 이까지만 쓰지, 쓰시라고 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육까지 하셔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나는 샘플에 정말 소리 변화가 필요한 거니까. 얘 같은 경우는 원본 소리 유지하지만 여기서 안정적으로 소리가 샘플이 깨지면 안 되니까. 근데 얘는 깨져도 난 상관없다. 왜냐면 효과음 같은 거기 때문에. 그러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아웃풋을 나눠볼 거예요. 왜냐면 하나하나 못하니까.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아웃풋 direct out 삼, 사 번부터 가줄게요. 얘는 오, 육 번, 그 다음에 얘는 칠, 팔 번, clap은 구십 번, 얘는 뭐 십일, 십이, 퍼커션을 십삼, 십사로 가볼게요. 그래서 X 눌러주시고 플러스 있죠? 쫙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빨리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얘는 스네어가 될 거고요. 자, 또 하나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하이햇이죠? 그 다음에 clap, 그 다음에 얘는 복스, 그 다음에 심벌로 할게요. 그래서 이름을 적어주시고 하나하나 이제 밸런스를 맞춰주세요. 자, 또 이제 중요해야 될 게, 물론 여기 이제 피크가 안 뜨는 게 중요하지만 clap과 스네어가 합쳐졌을 때 톤이 달라져요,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밸런스를 잘 잡아주셔야 돼요. 나는 clap을 좀 크게 할 거다. 아니면 난 여기 스네어 위주의 clap을 낼 거다. 그리고 하이햇도, 그다음 복스도 여기서 표현도 좀 나눠주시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